40도였어. 야, 그래도 안에는 에어컨 틀었는데 무슨 더위에 지친 애들 같이. 야, 고양이 아사리판이다. 야, 아주머니, 아주머니. 지금 에어컨 켜진 실내에 계시면서 그렇게 힘들어하시면 되나요? 편하셔서 그러신 거죠? 저 아가씨는, 아가씨, 아가씨, 아가씨 괜찮은 거야? 어, 괜찮네. 어, 예, 예. 안 건드렸어요. 아주 세상 아무것도 하기 싫은 포즈로. 이분은 왜 또 멍이야? 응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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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바닥과 혼연일체가 돼서. 꼬맹이, 막내가 이렇게 기운 없으면 되겠어? 체력 제일 좋은 애가? 아주 고양이가 제일 팔자가 좋은 집. <laughs> 그지? <laughs> 어느새 올라갔어. 어느새 올라가셨어, 이 아주머니는. <laughs> 안경원숭이. 안경원숭이! 아주 이제 적응돼가지고 잘 널려 있어. 응? 응, 이제 괜찮아? 안길만 해? 응. 귀여워. 기운이 없어. 몸보신 해줘야 되나 봐.